엄마를 따라가자. 엄마 같이 하자. 어머나, 와이파이야.
왜?
어머나.
눈도 밝아.
아이씨, 잘못 눌렀어. 그럼 유튜브 찍지 뭐. 어머니, 저것 좀 구경하고 올게요, 오리.
음, 갔다.
와! 오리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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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돌아다녀.
그럼 엄마 여기 있죠?
어.
엄, 엄마랑 누나, 아니, 아빠랑 누나, 응, 오케이.
아빠 오면 연락할게.
거기 있죠? 야! 나도 어린이. 일단, 나도 어린이.
여기 갔잖아.
나도 어린이. 어이. 아, 비 다시 와. 세 번째 영상이야. 아씨, 아씨. 이게 퀸인데 눈깔이 없어. 아니, 내가 공주. 공주를. 어머나, 치, 치마가 엄청 크시네. 이것도 내가 고수지. 레이저 못 참지. 오씨, 비 와요. 아, 비 와. 살려줘. 어. 아, 아, 야, 어. 엄마. 오늘은 이 일차 가보자. 돌 에이에스엠알
가서봐, 회오리 감자 먹을래? 아니면 뭐 있대?
볼게요.
아, 소금구이.
어, 멋있겠다.
어?
맛있겠다.
닭꼬치?
아, 잠깐만, 닭강정?
난 닭꼬치 먹을래.
아이, 기다려봐.
너는? 음료수 있다, 야.
어머나! 음료수야!
뭐 먹을래?
음.
나 식혜 하나 먹을까? 뭐야? 아, 이게 뭐지? 한탕?
나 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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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.
콜라, 콜라 먹어. 이씨.
아, 오케이.
그, 콜라에다가
뭐다 넣어?
아니야, 일단, 일단 계산하고 해.
자,
그럼 콜라 하나.
음료 이천 원.
콜라 하나에
어.
이거 어떻게 가지고 올게?
난 닭꼬치 하나하고, 난 소금구이 하나. 어, 소금구이 두 개. 사섭이는 뭐 먹을래?
뭐요?
근데 소금구이 먹을 거야.
그냥 저 수, 수제 닭꼬치 소금구이요.
네.
만 오천, 만 오천오백 원이네.
소금구이 세 개랑요.
음.
뭐지? 콜라 하나.
식당이 어딨어?
천오백 원.
아.
상일째 사람의 몸을 뭐지?
야, 이거 그거다. 가져가.
된 사람은 상일죄를 취한다.
음, 콜라 끊을게요.
아유.
어, 콜라 하나 가져가.
아, 따고 따고.
이거 뭐 맛있는 거지?
어, 그런데?
터졌다. 예, 예, 예. 보다 보다. 이렇게 약해?
뭐씨 터졌는데?
도에 떨어졌어.
아, 이거 터졌습니다.
왜 떨어뜨려?
아니, 미끄러워서.
혹시, 예, 그거 혹시 있나요? 이렇게 종이컵이나.
아, 진짜 이거 뭘까요? 오늘 저주의 날인 것 같아요.
저희가 아니면 뭐라고 그러지, 그거?
아, 캔.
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상다리 휘어진다.
이럴 때는,
그냥 새로 받아야 될 것 같아.
뭐, 새로 가도.
점점 차고 있네.
음.
우와, 자연산.
음. 네, 주세요.
아, 하나, 하나, 하나 먹자. 그럼 내가 이거 영상 줘볼게.
상다리 부러진다.
우리는 어디에서 먹냐?
저기 앉아서 보면 되겠네, 뒤에.
가자, 가자. 내가 들게.
아저씨 들어. 음, 내가 들게.
야. 음.
여보, 기다릴 거야.
음! 비 올 때 콜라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음, 음, 나보고 하네. 음, 아, 기모찌.
그건 진짜 실수였어.
사실 유튜브 거리 생겼네.
아, 내 이름 말하면 어떡해.
응?
괜찮아, 나 어차피 이름 공개했어.
와,
음, 너무 잘하시는데? 고수다.
보시겠어요.
멋있어요.
너무 신기하지?
응.
신기해요.
파도 소리 같아요. 약간 바닷가 소리라고 했는데. <laughs>
그걸 파도 소리라고 하죠.
어이, 저 소리. 아우, 지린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